권세를 내려 주시옵소서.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니까 우리 목, 우리 여기 목사님, 담임 목사님 같이 기도하니까 일 분이니까 좀 따라해서 축복합니다. 같이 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천천히 하세요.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이 잘 되면은 목사님 광고 좀 해주시죠.
아멘. 네?
예, 제가 이제 새벽마다 항상 기도하는데 예, 공인중개 사장님도 이렇게 영접을 하셨거든요. 혹시 성이 김씨세요? 성이요.
아니, 성, 성이.
성이요. 예. 아, 성씨.
예.
성 누구세요? 몇 년생이세요?
육십삼 년.
육십삼 년 몇 월 며칠?
사월 이십 일.
사월 이십 일 음력이죠? 양력?
음력이죠.
아, 음력이시구나. 네. 예, 좋은 일 때 문자 한번 드릴게요. 핸드폰 공공이 몇이요?
팔팔둘둘 일이삼사.
팔팔둘둘에 일이삼사. 예, 여기는 몇 번지세요, 번지가?
이거 구십이 다시 아, 백칠에 십일 번.
백칠에 십일 번지. 예. 예, 우리 목사님이 유명한 목사님이세요.
네.
악수 한번 하세요. 예.
네.
서로 얼굴 아시죠?
네.
예, 기도 한번 하시, 기도 한번 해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예. 김, 이 성열홍 우리 사장님. 예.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늘 주 안에서 형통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